경기도 수원특례시가 발달장애인 자립과 돌봄을 확대합니다. 정보의 접근성을 높이기 위해 전문 플랫폼도 운영합니다. 이정현 기자입니다.
발달장애인 서예찬 씨는 최근 바리스타로 일을 시작했습니다. 수원특례시에서 운영하는 장애인 취업 지원 프로그램 덕분입니다.
요즘 취업하기가 힘든데 이, 이렇게 일자리를 지원해 주셔서 시에 감사하고.
수원시가 발달장애인의 자립과 돌봄 지원 정책을 강화합니다.
장애인도 각자의 재능이 있습니다. 그 재능을 잘 펼치도록 또 자립할 수 있도록 그런 환경을 조성하기에.
폭넓게 직업군을 선택할 수 있도록 디지털 드로잉 작가 양성 등 교육 프로그램도 확대했습니다. 직접 그린 그림으로 전시도 열고 제품도 만들어 팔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장애인 주간보호센터가 없어 발달장애인 양육에 힘들어했던 영통 지역에는 신규 센터를 만들었습니다.
스포츠 활동이라든가 또 밖으로 나가는 외부 활동이 되게 잦아요. 그 점이 가장 좋은 점 같아요.
수원시는 발달장애인의 취업 지원과 돌봄 정책을 확대할 수 있도록 수원시 의회와 연계할 방침입니다.
수원특례시 의회에서도 공공서비스와 편의시설을 확대하고 그리고 함께하는 사회를 만들어가는데.
발달장애인 전문 정보 플랫폼 세비디움도 운영을 시작했습니다. 발달장애인과 가족, 유관기관의 제작에 참여해 이용이 편리하고 실질적인 정보가 많아 높은 만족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오비에스 뉴스 이정현입니다.